우와, 와, 얘 힘쓰는 거 봐. 미쳤어. 우와, 와, 역시 스푼 손맛이. 아, 소리 들었어요. <laughs> 와, 깜짝 놀랐네. 어, 야, 안으로 들어가지 마. 안녕하세요. 대리만족 낚시티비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화도낚시터로 송어낚시를 와봤고요. 저번에는 개장한 지 얼마 안 돼서 활성도가 조금 이상했는데 안정기에 접어든 것 같아서 다시 신나게 송어낚시를 즐기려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가는 날마다 날이 안 좋네요. 전날 비가 많이 와서 완전 흙탕물입니다. 일단 시작은 웜으로 할 거고요. 뭐 송어대, 송어릴, 제가 화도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린 미드 칠 때 쓰는 웜입니다. 파워베이트, 파워미노입니다. 삼 인치짜리. 일단은 웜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층부터. 상층에서는 영 반응이 없습니다. 조금 가라앉힌 다음에 다시 액션을 줘볼게요. 미늘을 누르는 걸 깜빡했습니다. 지금 송어 전용 훅이 아니라서 포셉이 있으면 아주 간단하게 미늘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 분에 넣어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땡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죠. 원래 화도 낚시터가 물이 맑아서 사이트 피싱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장점을 쓰지를 못할 것 같네요. 순전히 감으로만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원래 오늘 날이 너무 안 좋아서 낚시를 안 하려고 했는데 동출하신 형님들이 계속 쫄르고 쫄라서 나왔는데 시작부터 영 순탄치가 않네요. 지금 애들 반응이 없습니다. 웜을 그나마 물색이랑 조금 비슷한 색깔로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파워베이트 트위치 테일입니다. Twitch tail. Feeding time 어떻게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지? 내가 말했지요, 오지 말자고. 바닥에서 입질을 하네. 오늘 힘든 낚시가 예상이 됩니다. 아씨, 스푼 쓸래. 스푼 써봐야겠어. 웜은 반응이 없다. 오, 입질 온다. 오히려 애들이 스푼에 반응이 있는데요. 아유, 까비. 색상 교체.
히트! 야. 어? 예. 스푼 색상 교체하자마자 나오네. 어, 탈탈 탈탈. 야, 다 깔끔하게 생겼네. 핑크색 스푼을 써보다가 이제 골드랑 빨간색 펄이 들어간 스푼을 교체를 했는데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 이걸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탕탕탕탕 때리는 게 스푼 손맛이 엄청 좋습니다. 바람 터진다. 어우, 추워. 히트. 와. 아, 손맛 좋다. 와. 오, 어디 가냐? 오, 씨. 우와. 우와. 어? 오, 야, 안 나온다. 우와. 확실히 시즌 초반 때 오니까 애들 힘이 <laughs> 장난이 아니야. 올라와. 어우, 팔이야. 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아, 좀 올라와라. 이제 올라왔네. 그만하라고, 이 자식아. 오, 나이스. <laughs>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옆에 같이 온 지인도 히트를 한 마리 했네요. 확실히 물색이 탁하니까 반짝임이나 아니면 파장이나 화려하거나 아니면 공격성이 좀 세 보이는 애들이 잘 물어주네요. 웜보다는 오늘 스푼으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상층에는 없는 것 같고 한 중층이나 아니면 바닥 쪽에서 입질이 계속 들어오는 상황이에요. 아휴, 원래 오늘 낚시하면 안 되는 날인데 나와가지고 확실히 스푼 입질이 탕탕탕탕 하는 맛이 있어요.
히트. 그렇지. 또 와라. 아, 아우, 힘들어. 야, 당긴다, 당긴다, 당긴다. 와, 난리 부르스네. 송어 바늘 빼기로 그냥 물에서 빼버리겠습니다. 스푼 쓰세요. <laughs> 애들이 지금 다 바닥에 있네. 우와, 와, 얘 힘쓰는 거 봐. 미쳤어. 우와, 와, 역시 스푼 손맛이. 아, 소리 들었어요. <laughs> 와, 깜짝 놀랐네. 어, 야, 안으로 들어가지 마. 심지어 크기도, 어, 빠졌다. 아싸. 어, 씨. 어. 와, 우당탕탕 물고 째는 맛이 뭐 환상이네, 환상. 자, 좀 이른 아침을 먹고 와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푼은 그대로 사용하고요. 아까보다 바람이 조금 덜한데 안정됐길 바라봅니다. 히트! 아싸. 아따, 손맛 좋다. 일로와. 아싸, 빠졌다. 후, 발 아파. 아, 역시 스푼 손맛 좋습니다. 훌륭해. 히트.
오, 오, 어우, 송어의 몸맛, 몸, 몸통맛. 스푼으로 바닥층 살짝 위에 띄어서 살금살금 끌고 오니까 입질이 팍 들어오네요. 어우, 바람이 너무 불어. 히트! 그렇지. 그렇지. Come on. Come on, baby. 아, 손맛 좋다. 천천히 즐겨야죠. 그 송어는 뭐 마리수 별 의미가 없어요. 한 마리를 잡더라도 손맛을 즐겨야죠. 히트. 우와, 얘는 막 뭐 튀어오르네. <laughs> 이렇게 튀어올라야 재밌는데 애들이.
사람들 되게 못 잡는다.
히트. 그렇지. 우와, 어디가? 우와, 아, 멋있네. 물 색깔이 아침보다 조금 좋아진 것 같아서 원래 쓰던 웜으로 미드를 한번 쳐볼게요. 제가 화도에서 미드 쳤을 때 가장 많이 잡았어요. 다시 다른 웜. 아, 땅 하고 때리네. 아, 스푼 재밌어. 오늘은 웜보다 스푼의 반응이 훨씬 더 좋네요. 필살기 애벌레 웜입니다. 이것도 파워베이트 거예요.
Tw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우와. 이거 웜 짱인데요? 물고 놓쳐도 또 와서 끝까지 물고 가네. 아따, 힘 좋다, 송어.
바람만 안 불면 좋아.
지치질 않노. 자, 오늘의 송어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플라이 낚시를 하러 화도 낚시터를 한번 와봐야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